오늘은 즐거운 토요일! 아주 아주 기분이가... 뭐야 이거.
뭔데 또?
오, 애들아 우리 이거 할래?
응? 왜? 신청하려고?
그래, 우리 집 꼬라지가 장난 아니잖아.
우리 집이 왜? 난 좋은데.
아니, 그건 너 혼자 방에서 처 살아서 그런 거잖아. 우린 다 비좁은 거실에서 산다고.
아! 아!
음, 확실히 그렇긴 하네.
게다가 우리 경력도 없어서 백수잖아.
뭔 소리야? 우리 직업 있잖.
우리 어제 쫓겨났잖아.
얘들아, 우리가 이걸 구했어.
이거는 정수폭탄이라고. 터지기만 하면 다 깔끔하게 치워주는 아주 정말 아이템이야.
잠깐, 저거 Made in China라고 써져 있는 거 같... 야, 이 새끼야!
어, 그게 저희가.
아, 맞다. 그랬지?
뭐, 이제 결정된 것 같네.
그럼 바로 가보자.
아버지, 원망했어요.
빡갱이 뿐다 또!
이제 한번 가볼까?